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카바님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네, 관리 좀 똑바로 하세요.
죄송합니다. 근데 네, 주말에 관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지엔칠.
아, 너무 멋있어, 검정색.
요새 인기 절정이죠?
네.
알죠? 제가 그래서 많은 가성비 있는 금액의 지엔칠 차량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 또 한 번 준비한 블랙바디의 캘리그라피, 예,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와.
그 요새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그죠?
그렇죠.
일반 가솔린 모델보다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게 또 특별한 점이 뭐냐면 현대 연구소 직원분이 관리하신 차량입니다.
음. 아, 맞아.
맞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풀옵션급 차량.
음.
네, 풀옵션급의 차량이고 감가가요 천사백만 원 됐습니다. 이만 킬로 주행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솔직히 유튜브에서 촬영을 해드리는 차량들은 사실 가성비 있는 금액대의 차량들을 굉장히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의 가성비 있는 지엔칠 차량 함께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스펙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고 저희가 차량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아 이거 The All New 그랜저야. The All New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삼 년식의 차량입니다. 특히나 이 차량이요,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 보험 이력 없고 무빵 무칠의 바로 그 차량입니다.
오.
그래서 좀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또 제가 기가 막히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특히나 아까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사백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됐지만 키로수가 이만밖에 되지 않는 차량이라는 점이 아주 특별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볼게요. 어, 블랙바디의 광이 장난 아니네요.
<laughs>
음. 나왔나요? 울산 공장에서? <laughs> 방금? 그거 아니야?
그런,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정말 돌빵도 하나 없어요. 진짜 깔끔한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도요. 야, 너무 깔끔한데?
돌 튄 것도 하나도 없던데요?
음, 진짜로. 진짜 너무 깔끔하다. 와우. 그리고 이 차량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캘리그라피.
음.
캘리그라피 전용 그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around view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가장 좋아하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나 뭐 긴급 제동이나 이런 부분들 다 이쪽에서 한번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seamless horizon 램프, 그리고 엘이디로 반짝반짝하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에도 시인성 좋게 아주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사실 이 차량은 음, 정말 군더더기 잡을 데가 없어요. 외관은.
맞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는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휀다 상태요. 이야, 깔끔합니다. 근데 약간의 붓터치가 하나는 있네요. 근데 너무 미세해서 사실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가까이서 보기 때문에 보이는 건데 사실 너무 미세한 부분입니다.
음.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휠 상태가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뭐?
그 뭐지? 번개?
번개?
번개 모양 아니야?
근데 이 차량 이 휠이 캘리그라피 전용 알로이 휠이에요.
아.
캘리그라피 전용입니다. 그리고요, 이 차량 십구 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앞 타이어 tread가 어, 꽤나 남았네요.
그렇지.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됐잖아요.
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당분간의 주행은 절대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 아래쪽으로 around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큰 차를 운행을 하시더라도 언니분들도 걱정 없이 형님들도 걱정 없이 운행이 가능하시고요. 앞도어 한번 볼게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자, 퍼펙트 드리겠습니다. 십 점 만점에 십일 점 드리고요. 그리고 아래쪽 휠도 보시게 되면요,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 오, 약간의 모서리 부분에 약간 사용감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뒷타이어 tread는요, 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의 주행 없고 외관 상태가 아주 훌륭한 차량이고요. 이 차의 메리트는 정말 또 실내지.
아.
자, 실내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후면부에 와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 유리 상태, 성태 상태도 퍼펙트한 차량이고 트렁크 도어 또한 사실 깔끔합니다. 음. 그리고 테일 램프도요, 길게 뻗은 형식으로 되어 있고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된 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이 캘리그라피는 아예 이 색도 캘리그라피 전용 컬러로 들어가요.
아.
일반 크롬이 아니거든요. 약간 자세하게 보면 약간 금색?
오.
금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약간 그런 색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있고요. 주차 센서 있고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트렁크 공간은요, 뭐 골프백 몇 개 실릴 것 같아요.
여러 개?
여러 개, 맞아요. 여러 개 실릴 것 같습니다. 그 정도의 넉넉한 공간감이고 아래쪽으로는 수리키트와 함께 기본적인 수납 공간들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와, 너무 넓은데? 너무 괜찮다.
이거 그랜저잖아요.
그렇죠?
원래 넓어.
그러니까 대형 세단, 대형 세단이죠?
네.
맞아요. 그만큼 넓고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가니쉬 부분도요, 뭐 기스도 하나 없어. 차량 관리를 정말 잘해주신 고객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이야, 깔끔합니다. 이게 내 옷에 먼지가 묻네. 너무 깔끔해가지고 옷에 먼지가 묻어요.
거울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저희가 깨끗하다고 막 신차급처럼 신차처럼 나오자마자 그 정도는 아니지만 사실 중고차 특성상 너무 이 정도면 완전 A급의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아래쪽 휠도 보시게 되면 약간 모서리 부분에 미세하게 주차 흠집 정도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 앞에 타이어 tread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아래 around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쌍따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휠도요, 어, 깔끔해요. 깔끔하지만 약간의 정말 이거는 주차 흠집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약간 사용감 정도?
네.
어, 사용감 정도라고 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게 저는 처음에 좀 불편하다 생각했었거든요. 이 도어 이거 캐치가 나오는 게 문을 열어야만.
아, 그거? 네.
근데 이게 확실히 그 옆차랑 간격 이렇게 좁을 때는 이게 좋더라고요. 그렇지 않아요?
기스도 안 나고 좋죠.
그러니까 확실히 좋아. 차 세워놨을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엄청 불안하지 않고 문콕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참 그랜저가 많이 발전을 많이 한 차량이야. 그렇지 않아요?
네.
진짜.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당연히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 영원, 무빵 무칠의 바로 그 차량이요. 용도 이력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두 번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당연히 엔진 미션 주유품에 문제 없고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제조사 보증이 아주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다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미세누유도 한 방울도 당연히 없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해서 사실 꼭
이건 이상, 이상 있으면 현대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냥 가시면 돼요.
공짜죠?
맞아요.
오케이.
보증기간이 너무 넉넉하게 남아있어, 이거는.
그렇지.
뭐, 뭐 한 칠 개월, 팔 개월 남았다고 넉넉하다는 게 아니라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 가능하시고요. 자, 저희는 정말 정말 이 차의 매력적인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했는데요.
와, 팀장님.
네.
야, 실내 색상 기가 막힌다, 이건 진짜.
기가 막히죠?
와.
이게 참 실내 색상은 항상 그래요, 나는. 어떤 색을 보면 그 색이 예쁜 것 같고 이걸 보면 또 이게 예쁜 것 같아.
아, 이건, 이건 내가 진짜 인정, 이거는.
인정하죠, 솔직히. 이거는 그리고 오염도 덜해요. 완전 베이지색보다는. 예, 그리고 너무 예쁘잖아.
음.
뒤에 또 이거 알죠? S클래스에 들어가는 이 머리 받침.
이거 원래 있는 거예요?
캘리그라피요.
아,
캘리그라피. 네, 캘리그라피. 그리고 안전벨트 색도 이렇게 맞춰놓은 거 봐요, 다.
와.
너무 예쁘죠?
어, 이거, 이거 검정색 차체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진짜로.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네.
그리고 헤드 부분도요, 알칸트라로 되어 있는데 얼마나 예쁜지 관리가 최상이에요.
와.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도 보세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그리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뒷자리에 열선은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 캘리그라피 전용 나파 가죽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착좌감 또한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가운데 보시게 되면 armrest 부분에 앞쪽에 뭐 미디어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는 컵홀더 이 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 부분에는 송풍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충전 단자 이 구까지 충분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 시트 보시게 되면 옆쪽에 walk-in device 있고 무중력 시트까지 충분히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수석에서도 이 열에서도 충분히 편하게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하죠?
와, 저거 색깔도 이쁘다.
응.
Ambient.
그리고 이거 리어 커튼도 있어요. 응. 리어 커튼도 제가 좀 이따가 일 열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와, 너무 예쁘다.
어.
아, 이건 진짜 내가 갖고 싶다, 나도.
나도.
진짜, 그죠?
네.
하, 너무 깔끔한 차량이고요. 이 ambient light들부터 그리고 이 우드의 트림 장식들까지 충분히 확실히 대형 세단의 그런 느낌들 아시죠?
네.
그리고 캘리그라피 뭐예요 또? 이 캘리그라피 있잖아요. 이거 그거야. 보여주세요, 영피디님.
아니 이게 차야 씨지브이야.
아, 근데 진짜 이게 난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음.
이 캘리그라피에 들어가는 게.
네.
아, 그래서 이 웰, 뭐지? 굿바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뭐 어쨌든.
어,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을 충분히 많이 받는 차량이고요. 자, 이게 핸들도 투톤이에요.
음.
투톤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또 이염도 이런 부분, 이염이 잘 되는 부분은 또 이렇게 제가 디테일을 신경 써놓은 거죠, 확실히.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full auto window 네 개 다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차일드 락과 함께 리어 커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트렁크 도어, 그리고 주차, 주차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충분히 작동하실 수 있게끔 장착이 잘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아, 그리고 요거 항상 까먹는데 지문 인식.
음.
지문으로 시동을 켰다 껐다 하시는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이 차량 핸들이 일단 투톤인데 너무 깨끗.
음.
그리고 이게 정전기 방지인 거 알죠? 이거 정전기 방지 핸들이에요, 이거 스티어링 휠이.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간거리 유지하시는 스트로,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오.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기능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 충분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핸들도 telescopic은 전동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음.
디지털 계기판과 함께 실 키로수가 이만 천오백팔 킬로미터.
야.
이야하, 너무 좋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제 주행하실 때 집중하실 수 있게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음.
옆쪽으로는 기본적인 네, 이제 내비게이션과 함께 많은 기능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도 음. 진짜로 꼭 이용해 보세요.
네.
다 이렇게 많은 기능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 그리고 그랜저는 칼럼식 기어 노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벤츠랑 비슷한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아주 잘 되고 아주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런 버튼형과 터치형이 같이 공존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당연히 핸들 열선, 운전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홀드, 주차 센서, 주차 카메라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C타입 충전기 이 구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음.
이 유브이씨 여기 살균되는 살균 기능까지도 충분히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및 수납 공간, 옆쪽으로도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 그리고 이거 키가요, 키 일단 세 개, 그리고 그 옆에 넣-, 여는 키 있죠. 원래 열쇠가 이 키에 꽂혀 있었잖아요.
네.
요새는 이렇게 따로 나옵니다. 키가 총 다섯 개입니다.
음. 우와.
네, 키 다섯 개인 차량이고요. 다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게 왜 한 차로 같이 운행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언니 오빠들은 그렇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 위쪽에는 빌트인 캠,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기능들까지도 충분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음.
그래서 뭐 이 차량 뭐 썬루프 뺀 프로급, 그쵸?
아, 그쵸. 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일단 천사백만 원 감가니까 너무 메리트가 있는.
음. 음.
자, 이제는 저희 가장 중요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주신 와, 시트.
와, 이거 근데 시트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잘 해놨대?
아니 저 색깔을 또 어떻게 뽑은 거야?
와, 검정색 차에 저 시트 색깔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 에스프레소에 우유 조금 탄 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와, 표현이 어떻게 그렇게.
그쵸? 약간 그 색이요.
오.
와, 진짜로 어, 정말 그 고객님들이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시트 색상은 형님분들도 언니분들도 두 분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호불호가 타지 않는 시트 색상인 것 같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익스테리어적으로도 충분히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 보험 이력 없고 무사고, 완전 무사고에 제조사 보증도 남았고 감가만 천사백만 원대 이천이십삼 년에 등록된 이천이십삼 년식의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게 신차 출고가가 정말 오천 후반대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거기에 천사백만 원이 감가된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제가 만, 소개를 해드리는 이 차량이고요. 자, 이제 금액 공개할 시간인데요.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사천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 나 진짜로 어, 이 차 사가시는 분은 사실 땡 잡은 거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사실은 그렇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는데 천사백만 원이 감가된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에 이 시트, 그게 또 이게 찾으려면 없다?
음.
나중에?
맞아.
그렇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차에 관심 있다, 문의하고 싶다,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게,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도 대차 가능하시고 먼 거리시면 비대면 탁송거래도 진행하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어, 날씨가 약간 바람이 좀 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구독자님들은 꼭 모두 부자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차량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시트 대박이다, 진짜.
음.